네, 안녕하세요. 네, 우파사랑 티비입니다. 에, 유튜브 탄압 정책으로 인해서 제가 다시 또 영상 우파사랑, 우파사랑 투로다가 지금 또 개국, 개국을 했습니다. 그래서 영상을 짧게 남아서 또 이렇게 영상을 또 찍고 있습니다. 여기는 지금 팔십 일째, 오늘로서 팔십 일째 미 대사관을 또 지금까지 지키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, 애국자분들이 또 수고를 많이 해주시고 계십니다. 예, 이쪽 보이시는 것이 미 대사관이 되겠습니다. 미 대사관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전봇대, 전봇대하고 또 은행나무, 이 양쪽 두 곳을 우리 애국자분들하고 또 유튜브 분들께서 이십사 시간째 여기서 또 지키고 있습니다. 알게 모르게 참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. 여기 뒤쪽에 보시면 또 많은 애국자분들이 여기 오셔서 서로 번갈아 가면서 교대하면서 또 교대를 또 쓰고 있습니다. 여기 말고도 또 우리가 일본 대사관, 일본 대사관하고 또 종로경찰서, 종로경찰서 일 순위, 집회 순위 일 순위로 해서 이렇게 또 근무를 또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좀, 어, 오셔서 같이 또 애국하는데 좀 힘을 보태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가 여기서 에, 저 빨갱이들이 물러날 때까지 우리가 이 자리에서 사수, 사수를 해서 끝까지 한미동맹 강화를 외치면서 이 자리에서 꼭 지켜내겠습니다. 예, 많은 분들이 또 우파사랑을 또 많이 찾아주시고 구독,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많이 구독 좀 해주십시오. 퍼뜨려 주시고 많이, 예, 구독, 알람은 사랑입니다. 사랑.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말, 저, 널리 좀 퍼 날라 주시고 많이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